이사할 때 입주 청소를 꼭 해야 하는지.
고객님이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딱 트레인지 들었을 때 밑에 막 다 그대로 있고 근데 그때는 제가 입주 청소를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아, 아, 네네. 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네, 안녕하세요. 그 everyhome 청소팀장 조대용입니다.
혹시 오늘 집은 어떤 집이에요?
네. 네, 월계동에 있는 삼십오 평형 아파트에 왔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세 개 있는 집입니다.
네네. 음, 청소를 어디 어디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 시켜주시겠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먼저 화장실부터 이렇게 보시면 벌레들, 네, 엄청 많죠. 네.
와,
그 다음에 배수구 환풍기, 네, 다 뽑아서 이런 식으로.
네네.
네, 그리고 일단 먼저 장, 네, 이런 식으로 다 빼가지고 이제 뭐 레일이라던가 이제 안쪽까지, 네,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이런, 이런 부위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보시면 물구멍이 있어요.
아, 네네.
네, 이제 이 물구멍까지 다 깔끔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외기 위 같은 데 보시면 먼지가 좀 많이 쌓여요. 이런 식으로.
아, 네네.
주방도 다 미리 빼놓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네. 음, 네.
네, 여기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손잡이까지 다 빼가지고, 네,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아, 요런, 요런 기름때들.
네, 이런 기름때도 다 제거가 가능하고요. 여기 라인에 이게 기름때예요, 다.
아, 이게 다, 아, 아.
네. 네, 이런 라인까지 빼가지고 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청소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여기 방충망도 털어주시는 거예요?
어, 네. 방충망에 생각보다 먼지가 엄청 많아요.
아, 이거 안 하면 바로 그냥 먼지랑 같이 사는 거네요.
그쵸? 네.
아,
근데 또 방충망은 또 굉장히 약해가지고, 네, 저희가 이걸 막 세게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구멍이 나요, 얘네가.
네. 아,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네, 한번 털고.
아. 팀장님 창틀 닦으시면서 혹시 무슨 생각하시나요?
네. <laughs> 아, 이게 어떻게 하면 더 깔끔해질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합니다, 지금.
아, 아, 정말요?
네. 이게 깔끔해야지 고객님이 만족을 하시니까.
어, 아, 이거 혹시 방송용 멘트는 아니죠?
그죠, 그런 빈말 못합니다, 저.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혹시 지금 촬영한 건 어떤 거예요?
어, 여기 깨져 있어가지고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까먹을까봐, 네, 찍어놨습니다, 미리.
아, 아. 이거 원래 있던 그, 건가요?
어, 네, 맞아요.
저런 걸 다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나 봐요.
추후에 오해도 안 생기고, 네, 고객님도 예, 알고 계시면 훨씬 좋으니까.
네. 아, 와, 여기 다 곰팡이 있죠?
곰팡이 같은 것들이 이제 다 제거가 된 상태고요. 보시면은 여기도 와, 깨끗하게 다 됐죠. 그리고 반대쪽도 보시면은 예, 처음에는 완전 딴판이죠. 처음에는 막 벌레도 있고 곰팡이, 먼지, 예? 너무, 너무 깨끗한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다 된 게 아닌 거예요?
청소할 때 떨어져가지고 네, 그거 이제 한번 더 털어줄 거예요.
아, 음, 이사할 때 입주 청소를 꼭 해야 하는지.
고객님들께서 그렇게 청소를 하시는 시간을 구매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시간을.
네, 저희가 이제 뭐 세 명이든 네 명이든 와갖고 네 시간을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네, 고객님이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저희는 장비도 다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정도 시간이 되는 건데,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삼 일씩 하셔야 돼요, 혼자 하시면.
아, 아, 그게 또 청소의 숙련도 차이가.
네, 맞습니다. <laughs> 또 이제 또 장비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조금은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뭐, 요 비용 더하기 고객님의 시간을 하면은 이제 입주 청소 업체를 부르는 게 조금 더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음, 아. 혹시 이런 것도 다 기본적으로 청소가 되는 건가요?
어, 요런 거는 이제 기본 사항은 아니고요. 가전, 가구류가 이제 포함이 되지 않아요. 네, 이제 가전류라고 하면은 오븐, 전자레인지, 이제 저기 위 시스템 에어컨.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네, 약간 요런 것들은 이제 기본 사항으로 포함되지가 않고요.
음, 어, 이게 세척, 이게 좀 한 거죠?
소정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네, 지금 몇 번 세척했는데도 이렇게 기름때가 다 떠다녀요, 지금.
어, 손으로 막 하시네요.
친환경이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그 오븐 클리너라는 거 사용하지 않나요?
네. 아, 저희는 이제 오븐 클리너는 이제 따로 사용 안 하고요. 약간 뿌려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불려놓는 거예요?
<laughs> 네, 기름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음, 잘 지워지나요?
아, 생각보다 잘 안 지워져요. 네, 제가 오븐 클리너 같은 거 쓰면은 금방금방 지울 수 있는데.
네. 네. 좀 힘이 들 뿐 되긴 되나요?
어, 네, 다 가능해요.
아, 그거 수세미로 막 하지 않나요?
아, 기스 너무 많이 납니다, 이거는.
아, 그래요?
네, 요 재질은 기스가 자주 잘 나는 재질이어가지고 고객님 재산 보호해드려야죠. <laughs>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또 그 주방 생활을 오래 했거든요. 한 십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쪽에서.
아, 요리를 하신 거예요?
네, 요리를 했습니다. 네.
아, 또 오래 하셨으니까 또 청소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이게 저희가 이제 이런 집 청소도 다니는데 식당 청소 갈 때가 있어요.
네. 아, 가끔. 아,
네, 식당 청소 갈 때가 진짜 유용해요. 네, 식당 냉장고 같은 거 금방금방 닦아버리죠.
아, 아, 원래 알고 있던 거니까.
네, 원래 맨날 하던 거니까 그게.
아, 어, 그러면 오븐 클리너 안 쓰는 게 신뢰가 갑니다.
네.
와.
요 오븐은 혹시 얼마 정도 추가가 됐어요?
삼만 원 정도 추가됐습니다.
아, 삼만 원.
네.
좀 심하면 삼만 원 정도 하나요?
네, 심하면은 뭐 삼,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고요.
아, 너무 심하면 오만 원까지.
네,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기름이 뭐 완전 뭐 폭탄이다.
어.
요거 하나 작업하는데 막 한 1시간, 두 시간 써야 된다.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십만 원.
까지는 안 나와요.
아, 이십, 아, 이십만 원 안 나와.
<laughs> 네.
아.
이십만 원까지는 안 나옵니다.
아, 그 오븐 클리너를 안 쓰시는 대신 좀 여러 번 닦으시네요.
아, 네. 그냥 열심히 문대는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또 기스도 안 나요, 또.
아.
<laughs>
아. 아, 네, 여기 보시면은 이 순식간에 청소를 하셨는데 그 시래기 엄청 더러운 거 보셨죠? 아, 여기는 배수구가 없네요.
네, 여기는 배수구랑 물 나오는 곳이 따로 없어서 다 퍼서 진행하고 닦아줘요.
아, 네. 음. 입주 청소는 이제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범위라고 하면은 창문, 천장에 뭐 몰딩 부분, 뭐 화재 경보기, 스프링클러, 이제 뭐 등, 문이라던가 창틀, 네, 뭐 벽면, 콘센트 스위치, 뭐 밑에 걸레받이, 바닥 다 들어가고요.
네. 네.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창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서 외부로 바라보는 방향만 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면은 청소가 안 되는 건가요? 네네.
가능하시긴 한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아, 네네.
네.
기본 청소 범위가 아니라는 거죠.
네, 기본 청소 범위가 아니고요. 네, 예를 들어서 추가적인 거라면은 세탁기가 있는 집이 있어요, 화장실에. 그러면은 세탁기 내부까지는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
곰팡이도 이제 뭐 한 벽면을 감싸고 있다거나 <laughs> 저희가 수량은 일단 어느 정도는 지어드리는데 양이 많아지면은 네, 그것도 이제 추가 사항의 하나입니다.
아, 네네. 네네. 네. 아, 기본적인 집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 내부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 청소가 들어가는 거고.
네, 맞습니다.
이렇게 방 하나 하시면 시간 얼마나 걸려요?
평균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방은 한 시간, 이제 붙박이장 있는 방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한 시간. 음. 또 마루인데 물 쓰면은 좀 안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좀 괜찮을까요?
네, 마루 전용 세제 사용해서 바로 이제 닦고 마른 걸로 한 번 더 닦기 때문에.
네. 네네.
어, 근데 지금 바로 안 닦으시는 거예요?
얼룩이나 이제 뭐 여기 끈적끈적한 게 많아가지고 네, 그거 이제 밀어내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투입 인원이랑 그 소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지.
네, 저희가 들어가는 평수에 따라 좀 많이 달라져요.
네네.
네, 아파트 준공연도, 뭐 빌라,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이제 따라 다른데, 이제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 초반까지는 이제 세 명이서 방문하는 경우가 많고요.
음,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소요 시간은 뭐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반, 네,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럼 투입 인원이 최대 몇 명인 거예요?
대형 평수에 현장이 많이 힘들다 라고 하면은 한 다섯 명까지도 들어갑니다.
많이 힘들다.
네.
음, 그렇지만 보통의 현장은 세 명, 세네 명 정도.
네, 세 명에서 네 명. 네.
이게 지금 어떤 작업인 거예요?
어, 지금 피톤치드 지금 작업하고 있고요. 또 여기 벌레가 많았잖아요.
음, 네네.
어느 정도의 이제 벌레 기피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 이제 뭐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벤젠이나 뭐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 성분을 빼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벽에 뭐 진드기나 약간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퇴치가 된다고 해요.
음, 향이 일단 좋네요.
네. 네, 일단 향도 좋죠. <laughs>
네네. 지금 팀장님이 보시면은 피톤치드 연무기라는 건데, 그래서 피톤치드를 집안 전체적으로 뿌리는 작업입니다. 숲에 있는 어떤 그런 향기가 나고요. 마지막 주방 피톤치드 작업 중이고요.
밑에 이제 걸레받이 부분에도 먼지 하나 없이 다 깔끔하게 좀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네, 이제 여기 안쪽 이렇게 제가 만져봐도 먼지 하나 없이, 아까 이제 저렇게 했을 때 먼지가 꽤 많이 나왔잖아요. 뒷면도 <laughs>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네네.
<laughs> 네, 안에 기름 다 제거 도와드렸고요.
아, 네네네.
저희 everyhome은 혹시 어떻게 알고 연락 주신 거예요?
어, 유튜브에서 입주 청소 검색하다 보니까 이 업체가 나와서 마음에 들게 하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비용이 있지만 <laughs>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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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아, 네. 네네. 아, 다른 그 업체보다는 조금 비용이 있는 편이었나요?
저렴한데 했더니 가스레인지 들었을 때 밑에 막 다 그대로 있고, 근데 그때는 제가 입주 청소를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네네. 아, 아, 네네.
근데 이 동영상을 보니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알, 알게 됐- 됐고, 근데 상담하는 실장님도 정확하게 상담해 주시고 좀 믿음직스러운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 만족스럽게 결과도 진행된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잘 마무리하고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조대용에게 중성세제란?
중성세제요?
네.
<laughs> 아, 저한테 중성세제는 친구 같은 약간 동반자.
네. 네. 아, 동반자.
네, 앞으로도 함께할 친구. <laughs>